안녕하십니까 현종 여러분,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 머리가 왜 이러냐고요? 예, 머리 감고 나와서 그렇습니다. 예, 어저께는 금요일 물론 프로모션이 있었지만 그걸 감안해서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 어저께 수입하고 오늘 수입을 비교해서 어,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예, 현종 여러분, 현재 시간 어, 한 시 오십오 분 정도 됐네요. 오후. 예, 제 스코어는 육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아, 어제보다는 좀, 어, 덜 번 가격인데요. 이따가 또 끝까지 지켜봐야죠. 오늘 저녁이 또 바빠질 것 같은데, 어, 예, 일단 예상은 그렇습니다. 예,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현종 여러분. 현재 시간 네 시가 좀 넘었네요. 제 스코어는 칠만 사, 아, 다시요. 칠만 사천삼백 원. 칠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아, 오늘도 기사님들이 많이 나오셨나봐요. 추운데도 불구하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네, 현종 여러분, 현재 시간 어, 오후 다, 여섯 시죠. 어, 예, 여섯 시죠. 제가 아직 십만 원을 조금 못 채우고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토, 주일, 주말 주일이, 어, 이렇게 주문량이 확 줄었더라고요. 이게는 뭐 기사님들이 이쪽으로 쏠림 현상이 있는 것 같아서, 어, 그 결과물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씁쓸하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현종 여러분. 아, 현재 시간은 오후 약 아홉 시. 제 스코어는요 십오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예, 열두 시간 정확히 근무했고요. 어, 어제보다는 좀 어저께 프로모션이 있었던 거를 감안해서 뭐 오늘은 그렇다 쳐도 좀 더 저조한 스코어죠. 십오만 삼천칠백 원. 네, 토요일날 주말은 이제 투잡러들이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이렇게 주변에 보면은 아줌마들도 보이시고, 뭐 그분들 심정들도 다 이해하니까 공감도 하고, 그분들도 먹고 살아야죠. 괜찮습니다. 어쨌든 십오만 원, 이 정도 삼천칠백 원에 만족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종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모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